여기는 다대 다포항입니다. 해변 데크가 유명한 곳입니다. 데크로 가볼게요. 총 길이는 1.25km입니다. 30분 정도 거리입니다. 해안을 따라 데크가 있습니다. 경치도 좋은 곳입니다. 저기가 다대항입니다. 단풍이 물들었네요. 다포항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해변길은 최고입니다. 여기는 여차방파제입니다.
몽돌해수욕장이 유명한 곳입니다. 여차방파제로 가볼게요. 여차항 전경입니다. 시설이 좋은 방파제입니다. 경치도 멋집니다. 배 한 척이 있네요. 건너편은 병대도 전망대입니다. 여차항 전경입니다. 갈매기도 쉬고 있습니다. 잔잔한 항구입니다. 멋진 방파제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병대도 전망대입니다. 멀리 매물도가 보이네요. 아까 보았던 여차항입니다. 배가 들어오네요. 여차홍포전망대입니다. 여기도 전망이 좋습니다. 경치도 좋은 곳입니다. 병대도가 보입니다. 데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다도해 전망은 최고입니다. 여기는 대포근포항입니다.
낚시로 유명한 항구입니다. 조용한 항구네요. 빨간 등대도 있습니다. 방파제로 가볼게요. 그늘도 있습니다. 방파제 위쪽 풍경입니다. 여름에 좋겠네요. 중간에 계단입니다. 작은 등대입니다. 해양경찰이 출동하네요. 항구에 있는 체육공원입니다. 바다도 잔잔하네요. 저기는 근포항입니다. 땅굴로 유명한 곳입니다. 벽화도 있네요. 입구에서 500m 정도 가야 합니다. 땅굴 안내판입니다. 그네도 있네요. 근포 땅굴 레터링입니다. 끝쪽에 땅굴이 있습니다. 작은 그네도 있네요. 인스타 사진으로 유명합니다. 여기가 근포 땅굴입니다. 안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진은 줄을 서야 합니다.
여기는 쌍근항입니다. 작품명 하늘 물고기입니다. 벤치도 있네요. 빨간 등대도 있습니다. 여러 물고기가 있네요. 정자도 있습니다. 정말 잔잔한 항구입니다. 해상 펜션도 있네요. 다른 해상 펜션입니다. 마을에 캠핑장도 있습니다. 캠핑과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캠핑장 전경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이어지는 꿀팁도 꼭 챙겨가세요.